MZ세대를 중심으로 뉴트로가 인기를 끌면서 올겨울 플리스와 패딩이 유행할 전망인데요. 이에 코오롱인더스트리 FnC 부문도 MZ세대를 공략하며 다양한 FW 시즌 아우터를 선보였습니다. 유니섹스 캐주얼 브랜드 럭키마르쉐는 에코 fake fur를 활용한 아우터를 선보였는데요. 코듀로이 포켓으로 포인트를 준 에코퍼 점퍼와 에코퍼 집업 베스트, 에코퍼 자켓 등을 선보이며 환경과 보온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숏다운 점퍼도 출시했는데요. 코로나19로 마스크가 필수인 현 상황을 반영해 포켓 옆고리 장식에 마스크를 걸어놓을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으며 옷 안쪽에 마스크를 넣을 수 있는 전용 포켓을 마련해 실용성과 위트를 더했습니다. 커스텀멜로우의 온라인 브랜드 새드스마일 또한 가치 소비를 지향하는 MZ세대를 고려해 RDS 인증, 구스다운을 사용한 친환경 숏패딩을 출시했는데요. 편안한 semi loose fit의 목 부분에는 인조 퍼를 사용해 고급스러움과 부드러운 터치감을 더했고요. 코듀로이 소재를 겉감으로 사용한 숏패딩도 함께 선보이며 개성을 더했습니다. 겉과 안을 뒤집어서 두 가지로 연출할 수 있는 플리스 reversible 집업 점퍼도 선보였는데요. 고급 보아 원단을 사용해 세련미를 더하고 짧은 버전과 롱 버전 두 종류로 출시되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코오롱인더스트리 FnC 부문의 아우터와 함께 트렌디하면서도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